세계 여러 나라의 노예나 종의 이마 또는 가슴, 팔뚝에 여러분 불로 지지는 화인, 즉 불도장을 찍었습니다. 몇 년 전인가 텔레비에서 연속극 중에 추노라는 유명한 아주 재미있는 연속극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이 추노라는 인기 드라마도 보면은 종에게 가슴에 불도장을 찍어서 종으로 영원히 표시를 해요. 이마에 불도장을 찍어서 이 사람은 종이다. 어디를 가든지 종으로 아주 나타나게 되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요, 귀를 대문에 대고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서 그래서 종이 된 것을 어디를 가든지 아, 저 사람 종이야 할 수 있을 만큼 귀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표시를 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종의 표시는요, 치욕스러운 거예요. 아주 종의 표시는요, 얼마나 얼마나 사람들이 볼 때 아, 저 사람 종이야, 저 사람은 아주 천한 사람이야, 이렇게 해서 사람 취급도 하지 아니하고 무시하고 이러는 표시가 바로 종의 표시인 것입니다. 그런데 얼마나 주인이 좋으면 스스로 내 귀에 구멍을 뚫어서 표시를 내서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, 어디를 가든지 종의 표시를 달고 살겠습니다, 이렇게 하겠습니까? 여러분, 우리는 영원히 마귀의 종이었는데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종이 되니 너무 좋아서 예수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. 교회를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. 직장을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종의 표시가 나타나는 거예요. 아, 저 사람은 장로님이야, 저 사람은 권사님이야, 저 사람은 교인이야 라고 종의 표시가 나타나는 거예요. 십자가 성령의 불도장이 우리의 몸에 새겨져 있어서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보고 아, 저 사람은 크리스찬이야 알게 되는 것입니다. 영원히 저주 속에서 마귀의 종으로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나 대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하여 살을 찢고 피를 흘려 구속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견딜 수 없어서 주일날 놀러 다니고 돈 벌러 다니고 내 마음 내 뜻대로 살고 싶은 이 자유를 거절하고 우리는 십자가에 귀를 대고 말씀의 송곳으로 귀에 구멍을 뚫고 성령의 불도장을 찍어서 우리는 영원히 아, 저 사람은 성도야, 크리스찬이야 표시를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.